지금부터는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송창식 창작곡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미조의 사랑의 꽃, 행복의 꽃, 생명의 꽃, 영원의 꽃, 나는 타오르는 불꽃 한 송이.
목의 꽃, 생명의 꽃, 영원의 꽃, 나는 타오르는 불꽃 한 송이.
불꽃이라는 노래 아시죠?
네.
네, 정말 좋은 노래발인데 금지곡이 됐죠? 당시 체제 부정, 비현실적 가사, 외설, 퇴폐 등이 금지 대상곡인데요. 송창식 씨는 불꽃이 왜 금지곡이 됐는지 지금도 그 이유를 모르겠다고 합니다. 저는 좀 알듯한데 말이죠.
예. 왜 금지곡이 된 거죠?
글쎄요. 아마도, 아마도 말입니다.
네. 네.
불꽃은 빨간색이잖아요.
그렇죠.
빨간색은 공산주의를 상징하는 색깔이죠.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때 당시 상황으로 봐서는.
네. 아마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골든포크 십이 집에 수록된 정미조의 불꽃은 여러 가수곡들을 한데 모은 음반이죠.
이 음반은 상당히 성공한 앨범으로 기록돼 있죠. 왜냐하면 김인순의 히트곡 소녀의 기도, 그리고 여고 졸업반, 그리고 나는 열아홉이에요가 수록돼 있을 뿐만 아니라 송창식의 한 걸음만 한 걸음만 이란 노래와 그다음에 김세환, 이장희, 키보이스, 현경의, 현경과 영애 등 히트곡들이 수록돼 있기 때문이죠.
한 걸음만 한 걸음만. 그렇습니다.
재킷 커버 사진은요, 여고 졸업반을 작사한 장재훈인데요. 배우이자 가수 그리고 디제이, 작사가인 장재훈 씨는요, 당시 젊음의 아이콘이자 만능 엔터테이너로 맹활약했죠.
그렇습니다.
기라성 같은 가수 여러분 곡들이 수록돼 있는데도 재킷 커버로 선정될 정도로 아, 잘생기셨더라고 보니까. 네, 그때 인기를 가히 짐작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송창식 자신의 곡을 자신의 목소리로 불꽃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브 영상 큐!
언제부턴지 내 가슴 속에 꽃이 하나 심어졌었지. 가을 지나듯 봄이 오더니 어느 틈에 싹이 돋았지. 바람 불어 잠 못 자던 난 웬일인지 가슴 뛰던 날 아, 꽃은 피었지 뛰는 가슴에 불꽃처럼 피었지. 사랑의 꽃, 영원의 꽃, 행복의 꽃, 영원의 꽃, 나는 타오르는 불꽃 한 송이.